안녕하세요, 입니다. 자, 이번에
시작 중이라서 죄송해요.
네, 오프닝 제대로 못했다요. 자, 모티스를 했고요. 주원이가 저번 영상에서 영상에는 없겠 엄청나게 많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영상을 찍고 있어요. 냠냠냠.
입이 완전 핵주고
헐!
가대피 핵. 아, 약 올려!
아니야, 쟤네 곧 부활해.
너도 소화로 약 올리지. 소아 이거 늘지?
의지.
없는데?
너 때문.
왜 나 때문이야? 아무도 없는 나.
쥐 있어. 바로 날 긴장하게 한 죄.
이거 막으면 돼. 근데 마지막엔 죽기 싫어. 제발 죽기 싫어.
팀킬하고 싶어.
킬. 아, 못했어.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메가 상자는 아직 못 열고요. 한 판 더 이겨야 됩니다. 다풀. 다풀.
다풀, 다풀.
아, 진짜.
<laughs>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Hashtag haters.
미안.
뭐, 엠지한테 방구뿡.
더 못생겼어.
니가 더 못생겼어. <laughs> 오, 프랭크 nice!
나 지금 기분 상했어.
프랭크 nice. 야, 너도 맨날 놀리잖아, 나. 오, 저기 누구 있었구만.
기분 나 진짜 상했어.
너도 맨날 나 놀리면서. 아! 나만 남은 건가? 큰일 났다. 어, 씨, 정통으로 맞았네, 지원아? 오빠, 프랭크!
완전 이거 바뀌면 우리 완전
뺏어 먹기.
그럼 내가 뒤에서 해줄게.
스틸. 좋았네. 시간 썼는데 아무 소용 없었어요. 느리게 해! 그렇지!
빼동.
메롱하고 죽었다.
내 그 얘기예요. 써, 당장.
싫어. 지금 쓸 거야.
그래서 서로
아!
오! 내가 공 모아야 돼. 저 폭탄은 부수고 싶어. 야,
더 부셔져요, 폭탄. 어이씨, 사납고.
아, 진짜. 이거 부서지는 뭔데?
그런.
뭔데 내 개발을 방해하느냐. 개발은 용서치 않겠다. 야, 이 바보!
야, 얘 궁 쓰면 되지, 바보 아니야?
그러니까.
아, 진짜 바보네요, 얘.
그러니까요. 너무 낚으려고 하네요. 꼬이느라고 욕심쟁이.
제 한번 닉네임?
자필, 자필.
아니에요. 제 닉네임 보고 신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고. 아니, 어딨냐.
어, 나니?
얘다. 뭔 13,000이나의 바보 멍청이 똥개 아저씨네.
나 어쩌면 개를 하겠다.
바보 멍청이 똥개 바보 아저씨.
나 어쩌면 그냥 개로 그냥 꽉 해버리겠다.
와! 그치?
응.
아, 게일 말하니까 진짜 게일 나고.
많이 시가 된다.
그리고 우리 팀 보세요.
오케이!
나는 근데 별론데, 일단. 야, 한 명 그거다. NPC. 야, 쟤 대리 안 움직일 때 빨리 넣어야 돼.
오케이.
아!
나니 잘한다. 나니 잘한다.
아니, good, 아니, good, 아니, good.
나니 사기꾼.
<laughs> 사기꾼. 아,
어제 눈사태주의.
Don't mess with my crew.
그렇지.
아니, 나 별로 안 갚았어, 근데. 형아, 그치? 왜 그래?
나도 좀 안.
<laughs> 바본가, 맞지?
<laughs> 너도 바보네.
아니야, 나 바보 아니야! 죽었다.
야, 궁 써! 뚜기네 집밥. 아이, 그냥 한만에 죽구나.
<laughs>
야, 이제 점핑 트랩 있네. 이거 타고 가면 안 되겠지? 어, 그래, 움직여!
하고 가야지.
<laughs>
<laughs> 야.
상대에게 꿀이 돼버린 가젯. 구독자 20명 되면 저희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왜 우리 집 그렇게 하고 있니?
어! 야, 나니한테가 나 괴롭혔어.
어이씨, 깜짝이야.
샌디TV 부계정?
샌디TV라고 있는지 녹화 끝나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얘 운전 완전 못해!
아, 운전!
가졌어.
야, 왜 좀 순간이동하냐? 뭐야?
가젯. 우리 팀 완전 못해.
울팀 완전 못해, 울팀 완전 못해, 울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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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됐어.
아, 이거 들어갔는데?
그러네. 크로는 빨라요.
그래서 어찌라고요?
뭐하세요? 거기가 죽어.
네요. 아, 뭐야.
때려.
순대집 화이팅!
에이, 에이, 자살하.
갑자기 순대팀 화이팅! 저.
남한테 맡겨! 아, 남한테 뭐, 맡기지 마, 그냥. 아. 폭발! 야, 왜 이렇게 해, 바보야. 폭발하고 해야지.
그래서 그때 가도 재밌나봐.
안 좋아.
야!
안 돼! 애들만 없었다면 꿀인데.
다플 가도록 하죠.
아, 내 안이 완전 핵못해.
저 여러분들 나니 만나면 그냥 끄시고 다른 게임 하세요.
네.
나니 똥입니다.
와.
말하자마자 스프라우트 나왔다.
여자 스프라우트다. 근데 하기 싫어.
그럼 현질했다는 거, 보석 서거나 현질했다는 거야.
어쩌도 안심 사냥이네.
응.
하기 없어. 한 번 받아서 너 왜
아니, 오케이, 야, 얘 너무 잘한다, 스프라우트.
핵버스 아니야?
뭐, 스프라우트 있어요.
맞아요.
메가 상자에서 나와서 주원이는 메가 상자에 기쁨을 느끼게 된다.
막
거기서, 그래서 메가 상자를 아주 나게 좋아하게 되는데, 우린 꼴을 먹혔다.
아까 그냥 한 골 넣을걸. 아까 한 번 봐줬었는데.
아, 봐주면 안 돼.
그 아니고 안 봐줬었어.
야, 우리 빨리 칼퇴해야지.
아, 그러니까. 이제 몇 시간째 녹화야.
네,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짧게 짧게, 짧게 주제 영상을 보고 있는 거겠지만, 저희는 실제로 2시간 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 감각 미쳤고. 여러분들 즐거웠습니다. 삐약TV 최초
또 막힘.
직진 시작합니다. 직진! 아!
아니, 바본가 봐, 진짜. 고소한 사람이.
고서연산.
고소하니!
아!
서똥.
내가 램지할게.
서똥 뭔데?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서똥똥 근데 뭐야? 서똥.
Invisibility! Time to
아, 레몬 재밌다.
아씨, 브롤볼에서 레몬이래?
예. 아, 종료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왜 쓰담쓰담?
담스기. 안녕하세요. 이주원 J, 이대원 데이.
유대원 데이?
이대원 데이. <laughs> 이대원 데이. 띠리띠띠리띠띠. 안녕하세요.
고대와 골짜기 대고 밑에 개구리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지금 핸드폰을 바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원님 목소리가 좀 더 잘 녹음될 거예요.
<laughs>
프랭크야, 그냥 가면 되잖아, 바보야.
아! 난 그냥 몰고 가. 우와!
안녕하세요. 완전 잘함.
안녕하세요. 이걸 된다고?
이걸 된다고. 어이씨.
나 때문에 다 죽일 수 있어, 진짜, 이제. 진짜.
오지 마라.
먹힌 패스, 패스, 패스. 어! 어! 어!
아이, 잘할 걸 맞췄는데. 야, 여기 다 맞췄어!
야, 뭐하냐, 얘! 오, 어때? 부수겠어.
여기까지. 핵이다.
난 다 죽인다. 다 죽여! 어. 뭐하냐, 얘!
안에 죽는 거야. 쫓아내기.
나 앞에 다 죽였어. 아, 왜 나한테 뺐어, 또. 아!
역시 주원이 핸드폰은 느리군요.
저한테는 익숙해요. 와!
근데 나도 컸다. 주원아, 방어해! 드디어 메가 상자에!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왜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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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들, 주원님 메가 상자 엽니다. 야호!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네.
주원님 화면은 아쉽게도 못 올라가지만 그래도 신규 블루가 나오면 좋겠군요.
네.
갑니다. 3, 2, 1, 뛰었다!
제발.
아, 망했죠? 여러분들 망했습니다. 그럼 이만 삐약TV가 질게요. 삐바.
어허.